네, 안녕하세요. 더팩트 시청자 여러분, 개그맨 김준현 반갑습니다.
문세윤입니다. 반갑습니다.
그냥 맛집에 가서 그- 그 집에서 주는 대로 먹고 맛있다, 아 맛있다가 아니거든 우리는.
음.
물론 맛있는 맛집이지만은 그, 그 맛있는 음식을 어떻게 하면 더 맛있게 먹을까?
음. 아, 그렇죠.
진지하게 탐구하고 고민하고 고찰하고 성찰하며.
예. 예.
학회네, 학회.
아, 그리고 아, 저- 좋은 말씀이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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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, 그치, 그치.
오, 야.
먹방 학회네.
학교 해결이 되네, 해결이 됐다.
어, 학회 내지 스터디 그룹, 그치?
음, 그거예요.
어, 괜찮네.
음, 음, 어.
그 구호가 프로그램 구호가 먹어본 자가 맛을 안다, 맛있는 녀석들 아니에요.
네. 아, 그거 좋죠.
먹어본 자잖아요. 많이 먹어봤잖아요.
그럼요. 안 먹어봤다는 거짓말.
카메라 슬릿 딱 치면 야 음식부터 빼 그러는 거야. 왜냐면 이걸 너무 많이 먹으면 다음 음식을 못 먹으니까.
아. 아, 무장 빠지게 안 가고 그걸 먹고 있어요.
아, 그, 뭐 있으세요? 비법?
저는 먹을 때 뭘 안 해요, 그냥.
음, 음,
그러니까 이것도 지금 굉장히 신경 쓰여요. 그래서 이거를 내가 두 가지를 못 하거든, 내가 먹을 때는.
음, 그치. 음, 음,
맛이 잘 이게 나 혼자만이 느낄 수가 없잖아요.
어, 어, 어.
근데 일단 큰 게 크게 넣어야 돼요. 크게 크게.
그렇지.
크게 크게.
크게, 크게.
한 입씩.
음,
아,
크게 뭐 예를 들면 이렇게 쪼개가지고 이렇게 초콜릿 이거 뭐 이렇게 내놓 논아 먹는다고 막 어?
응, 응, 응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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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안 돼요. 입안에 널찍가 크게 한 개 딱 들어가서 음, 포기 안에 퍼지네 향은.
음, 그치. 그치, 그치.
그걸 계속 계속 쉬지 않고
음,
많이 먹을 수 있는 방법 아니죠?
이거 쉬면 안 돼요.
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인 거죠?
예?
많이 먹을 수 있는,
맛있게 많이 먹을 수 있는.
맛있게.
맛있게 많이 먹을 수 있는 방법.
그럼요.
음.
맛있게 먹다 보면 많이 먹을 수밖에 없는 거야, 그게. 왜냐면 계속 맛있으니까.
그렇지.
모든 재료를 푸짐하게 다 한번 이렇게 해야 돼.
그렇지.
그런 뭐 이 정도 한 다음에 이걸 입에 쑥 넣는 거지. 아, 근데 너무 써, 풀이.
그거 있어?
못 넣겠어. 이게 같이 섞어 먹으면 맛있기 때문에 이렇게 나온 거거든.
음, 맞아요.
음, 그래서
음.
이렇게 먹으라는 거야, 이렇게.
아니, 어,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깔끔하게 뭐 묻히고 그런 최대한 안 묻히고.
음, 어, 그렇지.
그때 우리 촬영할 때 있었지. 아, 문세윤 굉장히 고수예요. 먹는 게 있어서. 나 정말 오랜만에 이런 고수를 만났는데
아,
이 상태에서 일반 무조건 이렇게 넣으려 그런다고.
응.
그러면은 묻고 하고 또 닦아야 되고 그러니까 이거를 꺼리는 거야. 이렇게 보면 각도가 나와요.
아, 그러면.
여기가 제일 지금 많이 묻을 것 같지, 입 쪽에.
그쵸, 그쵸.
여기부터 넣으면서 각도를 이렇게 돌리면서 이걸 같이 넣으면 되는 거야.
아, 그렇죠.
자, 봐.
One, two, three.
오, 오.
오케이.
음.
퍼펙트. 완벽했어.
민상 씨는 약간 막 먹고, 어, 그냥 먹어요.
네, 거기는 진짜 아 우리 스타일 아닙니다. 막 먹어요.
우리 스타일은 아닌데
막 먹는 게 뭐예요? 그냥 뭐야? 막 먹는 게 뭐지?
그냥 이거 맛있는 거야. 그럼 아 알겠어 하고 그냥 쭉 먹는 거야. 우리 맛있는 거야.
아,
그럼 아 그래? 어떤 맛일까 기대도 하고
아 그렇지 그렇지.
아,
뭐 옆에는 무슨 양념이 있나 이거를 아 이거 본연의 맛을 먹고 좀 이따 양념을 좀 넣어봐야지. 그리고
음.
응, 어,
또 사장님한테 이렇게 뭐 뭐 어떻게 먹는 게 좋아요? 밑반찬 얹어서 먹어보고
음.
어.
그리고 일단 먹는 거예요.
아, 사실 민경 씨 혐오식품 잘 못 먹잖아요.
음.
아 그렇죠.
어. 그러니까 그런 먹방은 또 약간 제약이 되겠어요, 프로그램에서.
그래서 어떻게 보면 또 이 관전 포인트 중에 하나가 김민경의 새로운 음식에 대한 도전.
음. 처음 먹는 음식이었는데 민경 누나가 매니아가 됐어요.
음, 음,
그걸 먹고
음,
그렇지.
아 계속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다 먹을 수 있는데, 그치.
먹이면 난 불안하더라고. 좀 못 먹고 이래야 좀 여성스러운 맛이 나는데 장, 장르가 뭐 조금 또 틀리기도 하잖아요.
먹이면, 음, 그치, 그치.
우리가 좋아하는 저 장르들이 좀 틀리기 때문에 너 어떻게 모여도 좀 그렇게 모였어.
음, 음.
좀 약간씩
그거, 음.
음.
약간씩 어긋나 장르가.
네, 저희 맛있는 녀석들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십시오. 괜찮아요? 기대하셔도 돼요?
아 그럼요. 맛있게 드시고 오늘도 맛있게 드시고 방송도 맛있게 보세요.
본방 사수!
사수.
예.